안녕하세요, 거북씨입니다. 오늘은 우리 거북이씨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어떤 분께서 거북이를 이렇게 분양을 받아왔어요. 근데 거북이가 처음에는 괜찮더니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힘도 없고 먹이 반응도 없어서 분양을 받은 곳에다가 문의를 드렸다고 합니다. 근데 그 문의를 드린 결과 이렇게 환불을 해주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제가 우리 거북씨를 이렇게 키우고 있는 입장이지만, 이게 처음에 데리고 오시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전에도 영상에서도 계속해서 공유를 해드렸었는데, 여러 가지 것들이 필요해요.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는 기온도 맞춰줘야 되고, 수온, 그 다음에 온도, 정말 많은 것들을 맞춰줘야 돼요, 사실. 근데 대부분의 분들이 처음에 거북이를 이렇게 데리고 올 때는 어디 마트나 아니면은 문고, 그 다음에 서점, 수족관 그런 데서 데리고 와요. 근데 거기에서 건강했던 친구들이 우리 집만 오면은 갤갤대기 시작하는데 몸이 아파지기 시작하고 먹이 반응도 없다 그러고 거북이가 잘못된 게 아니냐고 얘기하실 수 있어요. 이 거북이가 문제가 아닌가요? 라고 질문할 수 있어요. 근데 거북이가 거기에서 활발했기 때문에 집어가지고 차에 태워서 데리고 왔는데 일주일이나 지나고 2주나 됐는데도 반응이 없어요, 얘가. 그러면은 그게 과연 거북이의 잘못인가요? 아니면은 판매하신 분들의 잘못일까요? 아니면은 데리고 오신 집사님의 키우는 방식이 잘못된 걸까요? 처음에 우리 거북이를 이렇게 데리고 와서 제 영상들을 대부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북이를 데리고 오잖아요. 그러면 애들이 정신이 없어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터치하지 마시고 모든 상황과 모든 적응을 다 끝날 때까지는 먹이 반응이 당연히 떨어질 거고, 그렇기 때문에 애들이 먹이 반응이 없더라도 너무나 보채거나 뭔가 조급해하지 말고 기다려달라고 얘기를 많이 드려요. 새로운 집에 갔잖아요. 새로운 집. 그 새로운 집에 갔는데 어떻게 당연히 사람도 적응하는데 일주일이건 한 달이건 두 달이건 필요한데 데리고 와가지고 그냥 여기 앉혀놓는다고 하면은 그게 환경에 적응하냐고요. 얘네도 생물인데. 이 친구들이 제가 포장을 해서 데리고 온다고 해서 바로 이 수조에 적응이 될까요? 바로 이 수조에 적응이 돼서 새끼도 낳고 알도 낳고 다 할까요? 그런 걸? 그래서 한번 궁금해가지고 다른 것도 혹시나 있을까 해서 한번 찾아봤어요. 찾아봤는데 몇몇 개의 글들을 이렇게 발견했는데요. 이틀 만에 죽었어요. 3일 만에 죽었어요. 일주일 만에 폐사했어요. 데리고 온 지 이틀도 안 됐어요. 물론 그 거북이가 내성이 너무 안 좋거나 뭔가 질병을 앓고 있던 잠복기를 갖고 있던 친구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 그 당시 엄청나게 활발하고 아파 보이지는 않던 애가, 건강해 보였던 애가 왜 우리 집에 왔는데 병이 더 악화가 됐을까요? 그 모든 게 다 처음에는 모든 생물들은 다 환경을 맞춰줘야 돼요. 그 어떤 생물들이 처음에 왔을 때부터 알을 가지고 처음부터 잘 지낼 수 있을까요? 모든 생물들 하나하나가 다 시간이 지나야지만 다 자기네들 사는 공간에 적응을 하고 그 환경을 제공해주는 사람은 저희라고 생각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모든 동물들, 식물들 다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수족관에 이렇게 있다고 해서 우리 집에 데리고 왔다고 이렇게 바로 적응을 해서 놀라고 하는 법은 없습니다. 수족관에서 활발했다고 해서 우리 집에 왔다고 해서 활발하라는 법은 없습니다. 모든 동물들, 식물들, 생물들은 다 적응을 하고서 그리고 나서 활발해진답니다. 한 마리 한 마리가 다 적응하는 데 있어서 시간도 필요하고요. 그 환경도 잘 제공을 해주고 잘 맞춰줘야지만 용군 가지 않고요. 건강하게 지낼 수 있답니다. 건강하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 건강한 친구들을 데리고 올 거예요. 그 건강했던 친구들이 건강하지 않게 된 원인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폐사했다고 너무나 억울하다고 이해가 안 된다고 환불해달라고 어떻게 키웠는지는 잘 몰라요. 이틀이건 3일이건 데리고 왔을 때 최선을 다해서 키웠는데 죽었어요. 책임을 져달라고 요구하는 거는 권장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한번 사육 환경을 잘 살펴보세요. 그리고 키우면서 공부하시면 안 됩니다. 데리고 오기 전에 이 친구들이 어떤 환경에서 지낼 수 있는지, 어떤 것들이 필요하고 어떤 요소들이 필요하고 어떤 것들이 다 필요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생활이라는 거는 그렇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작은 생명들을 데리고 오셔서 키우려고 하시는 그 마음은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어요. 하지만 최소한의 적응 기간까지 최고의 환경을 만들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야지 적응을 하고 건강하게 지낼 수 있으니까요. 오늘도 저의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